자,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카이저입니다. 본 영상은 개인적인 의견 및 교육을 목적으로 제작하는 영상이고 본 채널의 종목 추천이나 매매, 유도 목적이 절대 아님을 명확히 말씀드립니다. 따라서 투자에 따른 결과 책임도 본인에게 있음을 반드시 인지하시고 트레이딩에 임하시기 바랍니다. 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칠일이고요. 시간은 오후 아홉 시 오십이 분경이 되었습니다. 자, 리뷰할 종목은 어, 신풍제약, 신풍제약에 대해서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풍제약은 어, 오늘 한 사 점 육 퍼센트 정도 이제 올랐고요. 현재 주가는 팔만 천구백 원입니다. 어, 신풍제약 최근에는 제가, 어, 유월 십사일 날에 이틀 전에 또 리뷰를 진행을 해드렸었고요. 자, 신풍제약은 이제 육만 원 선에서 현재 지금 이제 서포트 레벨로 좀 진행이 되면서 좀 반등이 좀 나와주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월봉에 대한 트렌드를 이제 보게 되면은 가격이 굉장히 이제 많이 떨어졌죠. 또 조정에 대한 이제 그런 그림도, 어, 한 구 개월째, 한 팔 개월 정도 진행이 되다가 한 팔 개월 반 정도 진행이 되다가 현재 지금 이제 빨간색 양봉으로 지금 이제 채워지고 있는 그런 이제 캔들이고, 월봉에 대한 캔들이, 그래서 충분히 이제 기술적 반등에 대해서 기대를 이제 해줄 수 있는 그런 이제 자리다라고, 어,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시점에서는 어, 이렇게 이제 반등이 진행이 돼서 이제 반등에 대한 타겟 프라이스로 한 십일만 팔천 원대 정도를 제가 생각을 해주고 있고, 그리고 또 신풍제약 하면은 이제 우리가 피라맥스에 대한 또 그런 이제 기대감이 굉장히 또 있죠. 이제 이런 이제 경구, 어, 치료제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먹어서, 어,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해서 치료가 되는 그런 이제 부분에 대해서 조금 이제 뭔가 아직까지 임상에 대한 결과가 나오지는 이제 않았는데 그런 기대감으로 또 가격이 좀 올라주고, 만약에 그런 또 결과가 뭔가 좀 긍정적인 부분으로 좀 나오게 된다라면은 어, 현재 한 십오만 오천 원대까지는 또 한번 더 생각을 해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제가, 어, 바라보는 관점입니다. 그래서 신풍제약은 이제 우리가 이제 수익이 굉장히 이제 많이 났었던 종목이에요. 이제 아주 제가 옛날부터 꾸준하게 리뷰를 이제 많이 해드리고 있죠. 신풍제약 제가 정말 오랫동안 제가 말씀을 드렸었고, 제가 작년에도 많이 말씀을 드린 그런 종목이죠. 신풍제약 정말 오랫동안 제가 리뷰를 진행을 이제 했고, 수익도 굉장히 이제 많이 났어요, 신풍제약이. 그래서 이제 아직까지도 제가 리뷰를 좀 많이 해드리고 있고, 그래서 가격이 이제 올라왔을 때 이런 이제 구간, 그리고 이제 빠졌을 때 이런 이제 구간에서도 우리가 적절하게 이제 대응을 다 잘 했고, 그렇기 때문에 뭐 손실 없이 진행을 잘 했습니다. 예, 현재 시점에서도 이제, 어, 요번에는 제가 이제 저는 이제 매수를 이제 잡지 못했어요. 제가 조금 더 낮은 레벨에서 매매 관점을 좀 봤기 때문에 어, 뭐 매매는 저는 이제 못했고, 근데 현재 시점에서 제가 어, 보는 트렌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서포트가 확실하게 좀 나와줬기 때문에 한 십일만 팔천 원대 선까지는 이제 기술적 반등에 대해서 좀 기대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신풍제약은 이 정도로 제가 좀 말씀을 드리면 될 것 같고요.
또 제 개인적인 생각도 조금 이제 말씀을 드리면은 어 제가 이제 멤버십 영상도 제가 꾸준하게 매일같이 업로드를 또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한 십 분 전쯤에 제가 어 녹화를 마치고 업로드를 진행을 했고요. 어, 멤버십 영상 같은 경우는 제가 한 영상에서 총 육십여덟 가지 종목을 한꺼번에 제가 리뷰를 팔로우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멤버십 영상은 한 사십 분에서 길게는 한 1시간 정도까지 제가 팔로우업을 리뷰를 말씀을 드리고요. 종목이 너무 많, 많다 보니까 영상 길이가 좀 깁니다. 어, 그래서 멤버십 영상에서 제가 굉장히 좋은 종목들 꾸준하게 매일같이 팔로우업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한번 참고해 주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라고 제 개인적인 생각도 조금 이제 말씀을 드리면서 신풍제약 리뷰 마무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이 유익했었더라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에 새로운 종목을 리뷰할 때 다시 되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